네, 저희는 온도에 따른 루미놀 반응 정도의 차이를 실험했고, 자, 목차는 탐구 목적 및 동기, 결론 예측, 준비물, 실험 과정, 예측과의 차이 및 이유, 느낌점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탐구 동기 및 목적, 결론 예측. 탐구 동기. 과학 시간에 배웠던 온도에 따른 단백질의 입체 구조의 변화로 단백질이 자신의 기능을 수행하지 못한다는 것을 배워 확인해 보고자 실험을 시작하게 되었다. 탐구 목적. 위의 내용 그대로 단백질이 어느 정도 온도에서 입체 구조가 파괴되어 제 기능을 하지 못할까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 실험을 시작하였다. 결론 예측. 헤모글로빈도 단백질이므로 높은 온도의 물에서는 입체 구조가 파괴되어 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해 루미놀 용액과의 반응이 없을 것이다. 준비물: 헤모글로빈, 루미놀 용액, 과산화수소, 뜨거운 물, 찬물, 미지근한 물이 든 비커, 헤모글로빈을 담을 작은 비커 세 개. 주의사항! 헤모글로빈과 루미놀 시약은 냉장 보관해야 하며 루미놀 시약은 인체에 해로울 수 있으니 조심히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구리, 철과 같은 물질과도 반응을 하므로 그러한 물질이 없는 곳에서 실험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험 과정 및 결과. 첫 번째, 헤모글로빈을 각각 찬물, 미지근한 물, 뜨거운 물이 든 비커에 물중탕을 오 분 정도 한다. 위에서부터 찬물, 미지근한 물, 뜨거운 물 순입니다. 영상 관계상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두 번째, 과산화수소와 루미놀 용액을 섞은 후 물 중탕한 헤모글로빈에 부어줍니다. 실험 결과 각각 다른 온도의 물임에도 불구하고 루미놀 용액과의 반응에서 차이가 없었다.
예측과의 차이점 및 그 이유, 느낀 점. 예측과의 차이. 저희는 예측을 헤모글로빈이 루미놀 용액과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다 하였는데 실험 결과 헤모글로빈과 루미놀 용액이 반응을 일으켜 우리의 예측이 틀렸다. 루미놀 반응의 원리와 실험에서의 문제. 우선 루미놀 반응은 루미놀의 알칼리 용액과 과산화수소 혼합액을 혈색소 헤민에 적용시키면 촉매 작용에 의해 강한 화학적 발광을 일으키는 것인데, 이때 헤민은 헤모글로빈의 산화로 만들어진 것으로 온도가 낮거나 피에이치가 높을 때 산화가 더 잘 이루어진다. 따라서 온도가 높은 곳에서 헤모글로빈이 산소와 결합하는 양이 적어 루미놀 용액과 덜 반응을 일으켰기 때문이다. 하지만 우리의 실험에서는 별 차이가 없었던 것으로 보아 실험 중 뜨거운 물이 식었거나 일정하지 않은 루미놀 용액의 양이 문제였다. 느낀 점. 김재헌. 이번 실험이 학급 과학에 대한 흥미를 높여주었고 친구들과 함께 활동해 즐거웠다. 또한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이런 활동을 하고 싶다. 원준영. 간단한 실험이었지만 체계적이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친구들과 함께 활동해 즐거웠다. 다음 실험은 체계적으로 준비해 문제가 없도록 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지금까지 목소리 김재현이었고요. 저희 모두먼 최준원, 원준영, 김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